비밀템을 가져오겠습니다. 아, 진짜 원래라면 나만 아는 템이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될 일이냐고.
빠세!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어? 매니저님이. 유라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잠시만요.
저희 왔어요, 유라님.
아니요.
잠시만요. 그거 다 했어요. 보상받고 있어가지고. 지금 근데 좀 좋은 게 떠서 이게 지금 원래 폰으로 하는 건데.
나 배고픈데. 나 배고파.
식사하셨어요?
아직 밥을 못 먹었어요.
못 드셨어요? 어, 아, 뭐 시켜 드실, 뭐 시켜 드실래요? 아니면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있을까요?
튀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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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자,
십삼만 원 살까 말까 고민인데. 어, 어, 그럼 뭐 라면 끓여 드실래요? 라면 있는데.
어? 전 좋아요.
아시죠? 음. 이게 신화인데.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미 한 번 사신 거 아니에요?
아, 샀는데 지금 또. 어, 저 근데 라면이 저희는 집에 매운 거밖에 없는데 괜찮으세요?
전 못 먹어요.
저도 잘 못 먹는데 유라님 레시피대로 끓여주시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못 먹어요.
어, 이런 거 있고.
검, 검은데요?
아니, 다 매운 거밖에 없는데.
네, 다 검해요.
<laughs>
그냥 빨강이 아니고 검빨개요. 제 레시피대로 드셔보실래요? 매운 거 도전해보실래요?
도전해보겠습니다.
괜찮겠습니다.
대신 살짝만.
네. 살짝만?
유라님도 요리를 잘하시는 편은 아니시는 거죠?
저 요리 잘해요.
그래요?
네. 라면은 좀 눈대중으로 좀, 좀 짜게 먹어요.
음,
그렇다면 정석대로 해야겠어. 오백, 하나당 오백. 이천오백 밀리리터?
아, 근데 이게 또 많이 끓이면 또 어려울 때가 있긴 해요. 하나, 한두 개는 또 편한데.
그래서 다섯 개는 처음 끓여본 것 같은데? 매워도 드시, 매워도 도전해보신다고. 나 지금 몇 번 넣었지? 세 번 넣었죠? 아, 저 큰일 났어요, 요즘에. 돌아서면 까먹어요. 어떡하지? 이렇게 많이 넣나? 다섯 개인데? 야, 이거 이 정도면 뭐 국 끓이겠는데? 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제가 끓이는 레시피를 진짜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탭, 인싸템을 하나 알고 있어서. 원래 그냥 막 끓이는데 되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좀 되게 부담스럽다. 괜히 막 일가견 끓여야 될 것 같고 막. 아, 원래 다 앵그리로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생각보다 우리 한국에 매운 걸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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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찐 비밀템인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전 이 집이 진짜 대박이 났으면 좋겠거든요. 진짜 저는 그걸 없, 이걸 없으면 제가 뭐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우, 우리나라에 이걸 파는 데가 거기밖에 없거든요. 근데 지금 여름에 사람들이 매운 걸 안 드신다고 해서 지금 그게 생산이 중단이 됐어요. 가을에 다시 재생산이 된대요. 근데 언제 생산이 될지는 모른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리뷰에다가 제발 살려달라고 막 리뷰를 달았거든요. 제 친구랑 막 번갈아 가면서 제발요 제발요 남은 거라도 파시면 안 되냐고 했는데 그거가 진짜 최고의 아이템인데 저는 그거를 모든 음식에 넣어 먹어요. 위 빵꾸 안 난 게 다행이지. 지금 일단 가, 제가 스프를 다 넣었거든요. 비밀템을 가져오겠습니다. 아, 진짜 원래라면 나만 아는 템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그 집이 너무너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너무 장사가 잘 돼서 평생 팔았으면 좋겠는 <laughs> 마음에 제발 기원. 이게 뭐냐면요. 아, 참.
그렇게까지 해야 될 일이냐고.
빨리 좀 보여줘봐요. 너무 궁금해요.
봐봐요. 짜잔. 이게 뭐냐면요. 캡사이신이긴 한데 백사이신이에요. 이게 캡사이신인데 하얗게 나왔어요. 가루가. 원래 캡사이신 제가 다 먹어봤는데 뭐 가루나 액체나 이런 거를 이제 음식에 넣으면은 음식 맛이 캡사이신 맛으로 바뀌거든요. 근데 얘는 아무리 때려 넣어도 음식 맛이 한 개 요만큼도 안 바뀌어요. 매운맛만 추가돼요. 그리고 맛없게 매운 게 아니라 그 우리 저희 오뎅탕 같은 거 끓이면은 막 청양고추 때려 넣었을 때 얼큰한 맛 있죠. 그렇게 얼큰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국물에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막 짜장면 같은 데 넣으면 그냥 짜장면 매운맛으로 되는 거고, 오뎅탕에 넣으면 오뎅탕 얼큰한 맛 되는 거고. 미쳤지 않아요? 진짜 이게 근데 얘가 지금 생산이 중단됐어. 근데 지금 몇 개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진짜 이거 주 이거 제가 쓰는 것만으로도 제가 엄청난 배려를 한, 엄청난 제 모든 걸 드리는 거예요, 지금.
어,
이거밖에 안 남았어. 이걸로 지금 여름 다 버텨야 돼요. <laughs> 끝맛이 깔끔하고 속이 쓰리지 않습니다. 어떤 음식과 소스에도 뿌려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근데 최고예요. 맛이 진짜 일도 안 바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넣으려고 해. 원래 모든 음식에 제가 저걸 넣어 먹어요. 지금은 근데 모든 음식에 못 넣고 있어요. 이거 면 이렇게 공기에 맞닥뜨려야 쫄깃해지는 거 알죠?
맞아요.
어,
아, 원래 이만한 거엔 캡사이신 한 두세 개는 넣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끓였기 때문에. 음, 심심한데. 이렇게 드신다고요? 아, 두 개 넣어야 되는데. 두 개 넣을까요?
뭐 보여주세요, 저희한테.
네.
아, 왜냐면 한 개, 한 개 넣어도 좀 별로 안 매워요. 근데 지금 양이 너무 많으니까 두 개는 넣어줘야. 아, 근데 지금 두 개 쓰면 안 되는데, 원래는.
그러면 하나만 해주셔도 돼요.
아, 근데 뭔가 그, 그, 이걸 알게 해주고 싶어서 맛있게 맵다라는 걸. 빨리 넣어야지.
마법의 가루.
아, 큰일 났어. 불어, 이제. 아, 계란도 넣어야 되는데. 어, 지금, 지금 생명이야. 시간이. 이제 여기서 더 불면. 짜잔. 이거 짠.
아, 키
<laughs> 소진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 일본에서. 가서 사와 주셨어요. 안 매워요. 아마 두 개밖에 안 넣어서 별로 안 매울 거예요. 아, 아예 별로 안 매워요.
냄새 어때요?
아니, 냄새 자체도 딱히 똑같은데?
네, 안 매워요. 보자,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매운지 안 매운지.
아,
아, 아쉽나요? 매운 게?
네.
아쉬워요?
전, 저는 좀 많이 싱거운 편.
따로 하나 더 드시고.
저희는 먹어볼게요, 그럼.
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진짜 별로 안 매울걸요? 딱 맛있게 매울걸요?
아니, 난 근데 또 그렇게 안 매운 것 같은데, 나는?
그죠?
어, 아니야, 아니야.
오는데?
별로 안 맵지 않아요?
오는데? 확 오는데?
근데 맛있게 매울걸요, 좀?
아, 이게 먹을 때는 안 와. 먹고 나서 와.
국물 확 오는데?
전 지금 너무 싱거워요.
난 젓가락질이 살짝 망설여지기 시작했어. 나 지금 이렇게 듣고 지금 한 삼십 초째 그냥 이러고 있는 중이야.
어, 그 정도 아니지 않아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는 안 매운 것 같아.
안 맵죠? 그죠?
아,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긴 해요.
근데 불었어. 면이 불었어.
맛있어.
음. 아니, 제가 옛날 테이스티로드에서 핫도그 집을 갔는데 다들 막 죽는데 저는 하나도 안 매운 거예요.
네.
오 단계가 있더라고요. 뭐 해골 그려져 있는 그런 거 있는데 세계 일 위를 그거를 도전을 했다가 응급실에 실려가신 분이 계신데요.
네. 네.
그래서 한번 먹어볼래 유라야? 희철 오빠가 먹어볼래? 이래가지고 아, 핫도그를 베어 먹으려고 하다가 뭔가 불안한 거예요. 일, 이 위잖아요. 그래서 <laughs> 젓가락으로 진짜 요만큼 찍었거든요.
네.
요만큼 찍어 먹었는데 좀 괜찮은 거예요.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랬는데 정확하게 삼십 초 뒤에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뭐야, 약간 진짜 아! 우유! 우유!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라 혀가 마비가 되는 거예요.
마비가.
혀가
음,
아, 애려.
이렇게 이렇게 진짜 그냥 아파요. 진짜 그냥 아프고 얼굴이 시뻘개져서 그 자리에 못 앉아가지고 막 밖에 뛰쳐나갔다 막 뛰어갔다가 오고. 제가 만약에 핫도그 베어 먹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응급실이었어 그거.
음.
음,
피디님 지금 안색이 되게 안 좋으세요.
아, 사람이 더 까매졌어.
<laughs> 더 까매졌대.
아우, 매운데 땡기네.
그죠? 맛있죠?
어.
맛있긴 해요. 근데 세 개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을 것 같긴 해요.
너 콧구멍이 너무.
제가 두 개를 드린 거잖아요?
어?
제 마음을 다 드린 거예요. 지금 진짜. 이거 봐.
품절.
저 이거 없이 못 살아요. 가을까지 못 버팁니다. 엉엉.
백사이신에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피피엘을 넣어주시면.
공짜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박수만 보내주십시오. 환영, 환영, 대환영. 아니, 피, 피디님 최근에 에프원 보셨어요?
주변에서 많이 보더라고요.
난 몰라.
맞아요.
뭐, 뭔지 몰라. 레이싱, 레이싱.
아.
진짜 재밌어요. 탑건 만드신 감독님이 만드셔가지고
음.
음,
노래도 진짜 좋고 뭔가 액션감 있게 엄청 잘 만들었어요. 막 들어가가지고 빨리 막 바뀌고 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엄청 재밌게.
음. 그래픽스가 나오는구나.
갑자기 다시 레이싱이 너무 약간 꽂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핸들 못 고쳤잖아요, 얼마 전에.
네.
그 하다 실패했잖아요.
고치셨어요?
근데 시도를 했는데 혼자서 너무 어려운 거예요, 고치기가. 그래서 제가 진짜 업체에다가 연락 드려가지고 지금 에프원이 난리여서 저 레이싱 너무 하고 싶은데 제 핸들 고치기가 너무 힘들다. 한 번만 도와달라 부탁을 드려서 얼마 전에 오셔가지고 고쳐주고 가셨어요, 핸들을. 원래 핸들은 거기 저 업, 업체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따로 다 해서 해주셨어요.
어,
근데 최근에 저거 계속 고장나서 저 한 육 개월, 일 년 동안 저 계속 못 탔잖아요. 롤러코스터만 타고 레이싱 못 했잖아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레이싱 한 판 달리고 싶긴 한데
오늘 그럼 레이싱, 레이싱 한번 하실까요?
음, 오늘 레이싱을 하는 게 어때요? 그래서 어머, 나 지금 입술 색깔이 없네? 잠시만요. <laughs> 그 일단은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제가 산 건 아, 이 가마, 가마라고 이제 육 축으로 샀어요.
그쵸.
이 사 축, 육 축은 이제 뭐냐면 사 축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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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돌아가는 게 사 축이에요. 근데 육 축은 이렇게 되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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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현을 다르게 다 많이 해서 더 완벽하게 레이싱을 구현을 해주는 거죠. 제가 그래도 여기다가 여기 보시면 진동기를 달아놨어요. 이걸 달아놔야 이게 움직일 때 우르릉 하면서 이렇게 진동이 여기서 울, 전체에 다 울리거든요. 근데 그 입구 없고 차이가 진짜 커요. 근데 또 민원 때문에 걱정을 하시지만 이게 완전 민원 걱정 없고 그래도 걱정돼서 밑에 이건 깔아놨습니다. 이제 핸들! 제일 그나마 좀 좋아 보이는 걸로 트러스트 마스터 티 삼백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페달이랑 같이 나와요. 일단은 게임보다는 지금 F, 제가 에프원에 완전 꽂혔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경기장을 좀 몸을 좀 풀어야 되니까 서킷? 서킷을 한번 돌아보고 이게 포, 포, 페라리냐 포르쉐냐 뭐 람보르기니냐 또 선택하는 것마다 핸들링도 다르고 움직임도 다르거든요. 페라리가 인기 제일 많다고 해서 한번 페라리로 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트랙, 와, 좀 쉬워 보이는 거.
음, 가장 기초네.
자, 일단 이렇게 했고. 아, 이제 잘 못할 텐데. 자, 한번 싹 몸 풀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안 해가지고. 너무 오래 안 해가지고. 양. 아, 이거 너무, 얘 너무 어려운데요? 이 차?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원래 좀 시... 이렇게 세. 어, 이렇게 달리. 잠시만. 아, 이 차. 차 좀 바꾸고 갈게요.
이때 이탈
<laughs> 잠시만요. 연습, 연습.
그,
고생, 고생 많으십니다.
아하이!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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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드리프트! 오! 자, 야. 범퍼칸가? 아, 잠깐만. <laughs> 겁나 못해. 아, 제가 원래 아세토코르사 안 하거든요. 다른 거 날릴게요. 얘 좀 이상해요. <laughs> 레이싱 선수가 아니라, 아, 저 교통사고가 난 것 같은데. 제일 재밌는 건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이라고, 그건 완전 게임성 오락성이에요. 그다음에 포르자 호라이즌. 이거는 플스에도 있던데요? 플스에도 나왔어요.
어, 근데
<laughs> 아, 비번 치라고 찍으시면 어떡해요! <laughs> 와, 피디님! 이거 진짜 잘못된 거예요. 어?
우와.
차 많으신데요?
람보르기니인데?
저 열심히 했나봐요. 내 차 람보르기니 율초.
시선을 바꿀 수 있어요. 오.
어? 아, 이건 좀 너무 가리는데? 얘는 약간 우회전 차선인가? 유턴? 유턴해?
어, 벽 뭐 부서진가 봐.
오,
다 부셔, 그냥 다 부셔.
어! 어, 뭐야! 돈 준다! Yes, baby!
다 부셔.
약간 무중력 상태 같은데?
아니, 제, 제 차가 말을 안 들어요. 라, 람보르, 람보르기니 안 좋네.
캥거루 뭐야?
아니, 차가 좀 이상해요. 뒤로 가요.
어, 드리프트가 돼 있는 것 같아. 오, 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음. <laughs> 잠깐만. <laughs> 살려주세요. 이...
뭐야, 여기.
잠시만요. 저도 이 게임을 잘 안 해봐서. 이거 혹시 막 제 오프로드로 바꿀게요.
C?
잠시만요. 아, 저도 람보르기니는 안 물어봐가지고
지프가 짱이지.
지프 좋죠.
지프로 가겠습니다. 여기 사막인 것 같아서 저는 비싼 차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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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오, 확실히 뭔가.
안정감 있어.
오,
안정감 있어. 안정감 없어. 어.
어, 좋아. 다 부셔, 다 부셔.
<laughs> 야, 넘어가, 넘어가.
오, 돌도 올라가.
야, 넘어가. 그렇지!
오, 역시.
역시 오프로드. 빠세! <laughs> 비켜! 라!
절대 유라에게 운전대를 운전대를 맡기지 마.
아니, 이런 데서 해보는 거죠. 약간 지티에이 아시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제가 이 게임을 하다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이거 게임을 하고 싶은데 결론은 그냥 막 이런 데 달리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다고는 하던데 안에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찾아보면.
뭐지?
지금 킨 거는 더
T, 더티
더트 랠리?
더트랠리.
랠리.
제가 눈길에서 운전을 하거든요. 그럼 제가 이걸로 했어요, 항상.
어...
그죠?
아까 페라리 막 돌아가요, 핸들이.
완주를 목표로 한번 달려볼까요?
자, 신발 벗어야겠어.
마지막으로 완주를 목표.
완주야? 근데 지금 아까 해보는 거 못하더라고요, 이것도 잘. 아, 원래 팔 분 삼 초가 이제 친구가 깨고 제가 팔 분 십오 초였거든요?
어...
Five, four, three, two, one, go. one hundred, keep left, into two right
저 앞에 가는 투명한 게 보여요?
long,
이게 저희가 깬
into three right, opens, into four left long, opens over crest, into three right tightens,
다르긴 하다.
into six right long, opens over crest long, tightens, don't cut, into unseen
손이 엄청 바뀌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각자만의 스타일이 있는 겁니다.
over into four right,
드리프트 봤죠?
right over crest, right long, four, four left, very long,
<laughs> 숨을 못 쉬고 있어. 안 돼, 깨졌어. 지금 이제 눈길이라 미끄럽거든요.
hundred and twenty.
여기 떨어지면 죽어. 안 돼, 사람 치면 죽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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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Keep left, into six right over crest,
자, 침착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멀지 않아서.
아, 이제 얼음길이야.
야, 아까보다 완전 괜찮은데?
아, 그래도 차이 별로 안 나는데.
into four left, into two right,
아, 안 돼. 여기 올라가면 큰일 나. 아, 아, 안 돼.
into three left long, into two right long, into six left over crest,
아, 나 땀나.
into three right long, caution, tightens two, fifty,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차가 지금 얼음길이라 눈길이라 돌아요. 여기가 제일 어렵거든요.
two right, three left long, tightens one, opens, left long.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이게 이게 게임에서 이게 떨어졌다고 사람이 튀겨서 나오는 이게 꼴이다. 꼴이다.
아, 다 왔, 아, 다 왔는데!
안전벨트를 안 하셨나봐요.
아, 다 왔는데! 아, 다 왔는데, 엄마! 아, 잠깐만. 아, 다 왔는데. 아, 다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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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는데.
아깝다, 아깝다. 진짜 거의 진짜.
저 차, 차도 안 망가뜨렸어요. 근데 생각보다 잘 했죠? 아, 아, 근데 마지막에 저기 안 떨어졌으면 무조건 골인인데. 아, 아. 아, 너무 속상해. 바로 코앞이었는데. 차, 차도 떨어지고 저도 같이 떨어지고. 아, 아쉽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근데. 아.
재밌네.
아, 근데 확실히 저는 더트랠리가 더 재밌는 게 아세토 코르사는 음, 서킷이 좀 구현이 잘 돼 있어서 재미가 있는데, 그다음에 차를 종류가 좀 많고, 근데 좀 어려워요. 막 페라리 이런 거 고르다 보면 훨씬 애들이 잘 나가는 애들이니까 한 번 놓치면 그냥 뺑글뺑글 돌고 얘도 같이 교통사고 나서 머리가 좀 아파요. 그리고 호라이즌은 그냥 진짜 약간 플스에 있는 좀 오락성, 지나가는 사람들도 실제로 있고, 아 뭐 하다가 경기하고 그 다음에 차를 웃기게 꾸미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끔씩 그런 관종차들 구경할 수 있고. 근데 더트랠리는 그냥 좀 예뻐요. 일단 옆에 자연이. 아까 전에처럼 차 쉬운 차 고르면 그나마 그래도 제가 움직이는 대로는 움직여요. 좀 많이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긴 하지만 딴 거보단 좀 쉬워요. 그래서 저는 더트랠리를 제일 많이 했고, 이제 호라이즌은 좀 하는 방법을 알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제일 재밌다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기가 제일 많은데 이유가 있을 텐데 제가 좀 하는 방법을 잘 못하는 거, 모르는 것 같아서 좀 공부를 해서 한번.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가 어, 에프원이 너무 최근에 핫해서 갑자기 레이싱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다음은 다시 좀 롤을 다시 한번 좀 달려볼까. 근데 제가 다이아 일이라고 했다가 물론 떨어졌어요. 지금 떨어졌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다이아 일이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다들 라인 어디냐고 난리가 났는데 저는 그 뭐 사실 서폿이긴 합니다. <laughs> 서폿인데 너무 막 너무 대단하게 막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민망한 거예요. 그래서 막 그 정도 아니고 저희 피디님이 좀 많이 도와주시긴 했어요. 저도 그래도 나름 열심히 옆에서 한 영 점 팔 인분 <laughs> 일 인분 아니고 그래도 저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어쨌든 저는 서폿 라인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다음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뭐라고? <laughs> 아, 교통사고가 많이 나가지고 제가.
유라유라해. 유라유라해.